아, 오늘은 기화기의 flushing과 정량 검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좀 지금 펠론이나 이런 드래거 같은 거나 오메다 같은 경우는 아주 되게 우수한 그 좋은 기화기입니다. 근데 기화기가 이제 정량이 떨어지거나 이제 관리를 안 하시면은 이 아이소프란이나 이런 것들이 이 우리 호흡하는 그 가스랑 섞여 갖고 노란 침전물이 생겨요. 그래서 이렇게 노란 침전물이 생깁니다. 그러시고 필터나 여기 심지적 필터, 필터 방식이거든요. 옛날 석유 심지 같은 것들. 그리고 이걸 flushing을 해주셔야 돼요. 이게 뭐 태워서 없어지진 않지만 그런 이물들이 찌꺼기가 슬러지가 끼게 되면은 변색도 될 뿐더러 우리 지금 기화기 통해서 들어가고 나가는 이런 배관 라인도 보면은 가끔 이제 저한테 호흡 마취기 점검해 달라고 오시는 보면 아주 개판입니다. 안에 노랗게 뭐 그 호흡의 그 날숨이랑 들숨 왔다 갔다 하면서 아이소프란이 섞이면서 노란 침전물이 생기는 거 보셨을 거예요. 이런 이제 기화기 호스 같은 경우도 이렇게 노랗게 경화가 됩니다. 이게 실리콘이라고 해도. 그래서 중국산 기화기는 정량 자체 검사가 의미가 없고요. 이런 펠론이나 이런 좋은 것들은 이 기화기 값만 해도 돈 천만 원이 넘어요. 좋은 것들은. 그래서 이거는 유지관리 하시고 하시면은 거의 반영구적으로 쓰세요. 그런데 이제 관리 안 하고 하니까, 원래는 이제 이런 것들을 인의 쪽에서는 의공학 친구들이 분기별로 점검해요. 배관 라인이나 기화기 싹 점검하고 flushing 같은 거 하는데, 그런 거 안 하시게 되면 이제 이런 바에 누렇게 끼면서 시커멓게 낍니다. 그러면은 문제가 생기죠. 지금 그 아답터 타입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이게 어, 오메다 방식, S 타입 아답터 방식이 있고, 드래거 약간 plug in 방식도 있고, 그 다음에 이 conical 방식이 있어요. 이렇게 옆으로 꽂아서 이렇게 portable 나가는 방식. 뭐 회사마다 각각 mount 타입은 틀립니다. 약간씩. 뭐 호환되는 것도 있고요. 그건 뭐 이런 뒤에 보면 flat하게 갖고 이제 요 conical 방식으로 만들어 드릴 수도 있어요. 그렇긴 한데 이왕이면 좋은 마취기 쓰시고, 제일 중요한 건 암만 좋은 차라도 관리 안 하시면 안 되잖아요. 엔진오일 갈아주고 뭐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. 에어필터 갈아주고 똑같은 얘기예요. 이 기화기의 생명은 이 좋은 걸 쓰셔도 관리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그 수위 쪽에 이런 것들에 있어서 분해 점검해서 이렇게 하는 것들이 좀 시스템화가 필요하긴 합니다. 이게 너무 우리가 새것한 것도 아니면서 중고마저도 관리 안 하고 쓰시고, 중고차 관리 안 하고 쓰시면은 이 중고차 값보다 수리비가 더 나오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런 경우입니다. 그래서 중고들 잘 점검하시고 사셔도 주기적으로 점검하시고 모르시면 비용 얼마 안 드시, 안 드니까 해서 그런 거 하세요. 왜냐면 이게 수술하다가 낭패당하면 큰일 아닙니까? 그래서 이런 플러싱 같은 거 하시고, 정량 검사에서 정량이 제대로 안 나온 얘기는 심지나 이런 쪽에 슬러지가 끼어서 막혔다는 얘기예요. 보통 경우는 정량이 덜 나오거나 너무 과다하게 나오거나 이 문제인데, 어, 플러싱이 중요하다. 플러싱 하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, 그래서 참고자료 드렸습니다.